안녕하세요. 손흥민 스포츠 분석입니다. 프로토 85회차 회원님들 연승 축하드리며 다폴더 무세금 조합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좋은 정보 얻으실 수 있으며 기분 좋게 10월 19일 한국농구 전문 분석 시작합니다. 첫 경기는 한국가스공사 대 원주DB 경기로 홈팀 가스공사는 이전 전주 경기에서 패배를 했으며 이날 은도예가 파워를 보여주기보다는 미드레인지 점퍼 트랜지션 상황에서의 트레일러 역할만 보여주었다는 점이 아쉽게 작용하고 골밑을 파고들지 못해 무리한 3점슛 안타까웠지만 오늘 나은 경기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된다. 반면 원정팀 원주는 이전 캐롯과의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했지만 알바노의 맹활약과 최승욱의 제목시상을 플레이는 상당히 인상적이었으며 김종규도 멋진 모습을 보였지만 에르난데스의 스피드가 너무 느렸으며 경기에 임하는 자세가 엉망이었다는 점이 아쉽게 작용되고 프리먼도 경쟁력에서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으며 오늘 경기는 두경민과 박찬희는 결장한다. 손흥민 스포츠 분석의 프리뷰 시작합니다. 두 팀 첫 경기에 아쉬운 플레이를 보여주었는데 오늘 두 팀이 만나게 된다. 시즌 두 팀 간의 맞대결에서는 가스가 우위를 점했지만 양팀의 핵심 인원 두경민, 차바위, 박찬희의 결장으로 오늘 슈터보다는 외국인 용병 싸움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저희 손흥민 스포츠 분석에서 최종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 가족방으로 들어오시면 무료로 공개해드립니다.